아, 원래 처음 심어본 신품종 호품, 호풍미, 호풍미 고구마입니다. 아, 유월 십일 날 심어 가지고요, 백삼십오 일 정도 됐어요. 과정에 이렇게 고구마 순이 너무 번창해 가지고 이거 고구마 하나도 안 달리겠다 싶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, 어, 수확을 해보니까 뭐 그런대로, 어, 먹을 만큼 나왔습니다. 네. 어, 호풍미고구마, 아, 심는 방법은 유월 십일 날 늦게 심고 또 촘촘하게 한 포기당 십 센티미터 정도 넓이로 심었어요. 그 일렬로 심는 게 아니라, 어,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심는 것이 아니고, 볼 따라 심는 것이 아니고, 이렇게, 이렇게 심었어요. 이렇게 심어서 한 이십 센티미터당 한 포기 정도, 아, 심었거든요. 음, 그게 주효했던 것 같습니다. 봐요. 크기도 적당하고 달리기도 한 서너 개씩 이렇게 딱딱 달려 가지고 아주 먹기 좋게, 아, 생산이 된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면 고구마, 아, 큰 실패는 없을 듯 해요. 풍미고구마, 꿀고구마도 아니고 호박고구마도 아닌, 아, 중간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